집에 딱 갔는데 그 도우미분이 아, 집이 너무 좋네요.
음, 음, 음.
천사네요. 하면 그래요. 천사는 또 뭐죠? <laughs> 네, 그때 처음 들었어요.
천사라 말 처음 듣죠? 어, 어, 어.
천사는 또 뭐지? 우리 집은 십 층 사원데.
어. <laughs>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어, 어, 어.
네, 그 그때 진짜 몰랐어요. 그러면 야,
십 층 사오를 천사라나? <laughs>
네. 그랬는데 그 몇 번 다니면서 천사 천사에서 보니까 아, 이게 십 층 사를 여기서는 영을 다 빼고 이야기하는구나.
어. 사회에 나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예요?
처음에 노가다? 일단 노가다 내 일용직, 내 일용직을 나가가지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는 해봤어요.
아, 일용직. 어. 음.
무슨 칸막이 하는데도 네, 가봤었고 타일 붙이는데도 좀 따라다녀봤었고 여러 가지 일을 했어요.
아. 칸막이. 어. 음.
그리고 또 다른 데 가서 알바도 해보고 또 전단지도 또 이렇게 뿌려도 보고.
음. 음. 음, 전단지.
네.
음. 일해보니까 어땠습니까? 대한민국 와서 일을 해보니까.
모르니까 힘들더라고요.
아, 맞아.
네, 이게 모르니까 일이 힘들어요.
모르면 힘들어. 어, 맞아.
알면 그 일이 편한데 모르니까 벌써 이게 언어가 말이 다른 거예요.
응. 음.
무슨 뭐 우리가 알고 일당이 또 무슨 벤치라든가 이런 말이 또 서로 다 다르고, 그러니까 일, 현장에서 쓰는 이 용어들이 다 다르니까 뭐를 가져오라 하면 몇 번 대세계 말해야 되고 가져오고 그분이 가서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내가 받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용어들이 다르지. 아, 아,
일자리도 성, 자리도 안 나고 나는 내대로 뭐 가져오라 하면 불안한 거예요.
아,
내가 아는 걸 가져오라면 가지고 와면 되는데 모르는 걸 가져오라면 또 물어본다는 게 그게 엄청 불안해지더라고요.
어. 아, 진짜.
그,
진짜 이게 바로 칠십 년의 분단의 아픔인 거예요.
예.
우리 다 같은 민족인데 말이 안 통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리고 또 다른 뭐 느낀 거 있어요?
다른 거는 많이 느끼긴 했는데 첫째로 기술이 발전됐고 공구가 너무 발전된 거예요.
그쵸. 와, 최첨단이지.
네, 이게 나무 하나 잘라도 우리는 그 북한에서 이게 애터블로 막 이런 땀 막 흘리면 하는데 여기는 그냥 자동으로 쫙 하는 거예요.
응. 그렇지. 응.
아, 그 다음 이게 뭐 하나 박아도 우리는 이거 벤치 막 맛을 막 박는데 여기는 그냥 팩 같은 거 뿍뿍 치면 그냥 뿍뿍 총을 빡빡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렇지. 응. 총이죠. 빡빡빡.
아, 이게 너무 발전, 너무 신기해.
야, 신기하더라.
그래, 우리가 중국을 봤을 때 사람 일하는 건 안 보이는데 막 아파트가 올라가요.
응. 응. 그치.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현장에 와서 보니까 야, 이게
응. 응. 대한민국 더 안 보여요.
또 한번 <laughs> 그러니까요.
어, 대한민국 진짜 기계 몇 대를 해요.
아, 기계가 너무 발전하고 이게 일이 일하는 그 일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기계 공구가 다 장비가 다 하더라고요.
야, 그렇지. 기계 장비가 하는 거야, 장비가.
아, 어, 아니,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렇지. 응. 참 저도 이제 동생이 일용직에서 일을 해요.
네.
그러니까 걔가 얘는 장비 욕심이 엄청 많아서 제가 장비를 제가 다 사줬습니다.
어.
<laughs> 이 좋은 누나를 만나서.
<laughs> 아유, 복 받았네요.
<laughs> 그리고 동생이지만 아들처럼 키우는, 예, 그런 동생이 하나 있는데 그 장비 사러 가게 되면은 야, 정말 진짜 너무 신기한 게 많은 거예요.
네.
저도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장비가 좋으니까 일을 해도 안 힘들고 일단은.
그쵸.
예.
네.
그리고 일 능률이 빠르고 속도가. 우리가 못 한번 박자면 몇 번을 박아야지 못이 들어가요.
그쵸.
총 한 방이면 끝나요. 여기 대한민국은. 그리고 벽 뚫는 거 있잖아요.
네.
북한 사람들이 벽 뚫는 거, 못으로 뚫는 거 상상도 못해요. 여기 드르륵 드릴 하나 하면 그냥 순식간에 들어갔다 나와요. 그렇죠. 야, 진짜 이러니 이러니 건설장에 가면은 어떻게 사람이 안 보인다라는 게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장비 때문에.
네.
음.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해본 적이 있죠.
근데 우리가 아마 한 몇 칸을 한다고 하면 북한 같으면 한 열대 명이 들어가서 막 해야 될 때를 두세 명이 그걸 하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다 장비가 좋으니까.
그렇지.
야, 이게 엄청 이게 너무 기술, 기술이 발전한 것만큼 이렇게 이게 건설 현장, 이게 장비도 너무 발전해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제가 처음에 한국에 와가지고 살 때 제가 노원 쪽에 살았거든요, 서울에.
아, 노원이요?
음.
네.
근데 바로 우리 집 앞에 아파트를 막 지을 때였어요. 우리 엄마가 그 아파트 짓는 구경하러 일부러 저희 집에 왔어요.
어,
창문으로 보면 바로 보여요. 야, 사람이 안 보이는데?
어머요.
아니, 내가 어젯밤에 봤을 때 이게 삼 층이었는데 분명 어떻게 벌써 사 층이 됐냐? 하면서. 아무튼 며칠 안 돼서 한 층씩 쭉쭉쭉쭉 올라가니까 분명 사람이 안 보이는데 집은 올라가요.
막, 네. 아,
너무 충격이어서 그거 구경하러 다녔다니까.
그러니까요.
네.
네.
참 대단합니다.
대단하죠. 네.
대단합니다. 아, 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렇죠.
네. 너무 대...
그렇죠. <laughs>
한 일 년 새 그냥, 그래서 우리도 보면 지금 우리 집 주변에 지금 엄청 이거, 네, 빌딩들 올라가는데, 아, 분명 허물었어요.
응. 올라가죠. 예.
근데 어느 샌가 탁 내다보면 쭉 올라와 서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아, 저거 분명 뼈다귀만 서 있는 거 봤는데 지금 벌써 됐나?
그렇지. 응.
너무 대단한, 네.
빨라요. 음. 요즘에는 아파트를 지어도 가구 같은 것도 안 갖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다 안에 붙박이장으로 싹 받고 심지어 전자제품까지.
네, 붙박이 다, 보니까.
참, 정말 이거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에요.
그렇죠. 우리 북한 같으면 그건 진짜 상상도 한 몇십, 몇 세기를 지나야 상상할 수 있는, 몇백 년이 지나야 상상할 수 있는 일들이죠.
예. 상상도 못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북한에서는 제일 잘 사는 집 집구조가 제가 있을 때는 이게 부엌은 타일로 하는 게 제일 잘 사는 집이었거든요.
네. 아, 네.
타일 박는 게. 근데 <laughs> 한국에는 뭐 와서 보니까 뭐 타일도 뭐 그냥 타일이에요.
대리석. 음,
대리석. <laughs> 대리석이요, 대리석.
네.
북한의 대리석은 그 김가들이 그 김씨 삼부자들이 동상에만 깔아요.
맞아요.
아, 진짜 그 쓸데없는 동상.
난, 나는 지금도 대- 그 아파트라는 게 보면 저기 무슨 설마 대리석이게 대리석을 가장한 또 이런, 아니, 그러니까 마- 비슷하게 만든 타일인 줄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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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돌 하는 아시는 분하고 물어봤어요.
음.
저기 진짜 대리석인가 하니까 돌이긴 돌인데 대리석 같은 돌이래요.
음. 아.
아, 진짜요?
음.
깜짝 놀랐습니다.
음.
나는 야 정말 그러니까 그 귀한 대리석을 <laughs>
이 귀한 대리석을 집에다 깐다는 게 무슨 말이냐. <laughs> 어, 참 맞아요.
야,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러면은 뭐 그렇게 일용직도 하셨고 하시다가 강의도 다닌다 하시지 않았어요?
아, 네, 강의는 좀 조금씩 제가 이렇게 말 막 잘하는 체질이 아니라 <laughs> 조금 좀
어. 아. 아, 그래도 아니죠. 강의라는 거는 뭐 물론 말 잘하는 것도 뭐 좋, 좋긴 하지만은 진실성이 전달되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강의는 어떤 쪽에 가셨어요?
어, 저기 특전사? 국, 아마 군부 내가 군사복무 하다 보니까 그쪽에 <laughs> 네.
아, 아, 들어가 보고 어땠어요?
딱 들어가면 들어가는 데서부터 아마 최고로 멋진 사람들이 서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아마 진짜 대한민국 연예인들이 서 있는 것 같은 게 멋있는 분들이 딱 받아가지고 인사를 딱 보고 하고
다. 어. 각이 있죠, 각이.
네, 각이 딱 나가서 그 다음 가서 엄청 반갑게 맞이해서요.
음. 음.
지나가시는 군인들도 보면 딱 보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럼 제가 막 그 인사를 받기가 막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것도 아닌데 맞아요, 맞아요.
인사하고, 어. 어. <laughs> 이것도 아니고.
막 그리고 오시느라고 고생했다고 하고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제가 살았던 이야기, 지금 그 뭐 지금 현재 이야기는 하기는 조금 그렇고, 네, 그 있던 이야기, 네, 그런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런데 그분들을 참 볼 때면 신심 막 이게 힘이 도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어, 북한에서 군복무했던 이야기. 음. 음.
야, 이런 사람들 가지고 전쟁을 해도 무섭지 않겠다.
음. 음.
정말 끈끈한 장면들이 눈 동그랑동네, 진짜 네, 초롱초롱, 네, 그래.
그렇지. 눈이 그냥 초롱초롱 힘이 있고, 음. 혈색이 돌죠. 어.
아, 그렇죠. 뭐 그, 그분들 보면 한 일 년, 이 년 뭐 이렇게 한다고는 하지만은 그 기간이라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네, 사람들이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호응도 하고 공감도 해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전쟁에 대해서 이제 만약에 어떤 유사신 어떻고 지금 현재는 어떤가 하는 걸 많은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물어도 보고, 또 거기서
어. 어. 음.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은 뭐예요?
어느 정도 발전된가, 최첨단, 네, 북한이, 네, 무기가, 무기도 그래, 지금 정보기술이 그래, 우리에 대한 걸 도청 어느 정도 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네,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아무래도 정보 지금 사회라 그, 그거 가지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북한이 무기가? 아. 음, 음. 음. 도청까지 물어봐요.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근데 그거는 저도 제한되어 있고 제가 그쪽에 있지 않았고 하니까 그걸 확실한 답은 주기는 어렵고 하다 보니까 그런 질문이 좀 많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음. 아.
일단 다양하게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국군들을 보면서 제일 부럽다고 생각되는 건 뭐예요?
제일 부러운 거는 장구류들이죠.
음.
군복, 네, 신, 그렇죠.
아, 군복, 그치. 신발.
신발. 제가 나도 군사복무를 했지만 우리는 호위국이다 보니까 다른 무력부보다는 마, 조금 좀 또 내 배려가 다른 데는 한 오 년에 한 번 준다면 우리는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씩, 어떤 때에는 일 년에 두 번씩 줄 때도 있어요.
음. 좀 좋죠, 배려가. 예. 예. 아.
네, 호위국은 경보는 또 그런데 그걸 제가 체험해보고 여기 한국 군인들이 입는 거 보고 벌써 신발부터 우리가 발이 날개라고 하잖아요.
아. 어. 음. 음. 음, 그렇지.
벌써 신발이 벌써 좋은 거예요. 우리는 지하족을 주잖아요.
그렇지. 생고무.
네, 생고무.
음.
그걸 솔직히 신어봤자야 돌박탕에서 한 몇 개월 신으면 다 터지는 거예요.
음. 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 그걸 깨서 신지 않으면 뭐 교환에, 네, 그렇죠.
손으로 꿰매요?
꿰매야 되는 거죠.
야.
거기가 교환 신발이 없으면 꿰매는 겁니다.
음.
또 좀 다르게 우리는 외국이니까 군화를 줘요.
음.
군화를 주는데 이 군화가 그 가죽으로 다 해야 되니까 그 소 가죽도 소도 없고 뭐 돼지로 만들긴 하는데 돼지도 좀 가죽, 네, 돼지 가죽으로도 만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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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가죽으로 만들어요? <gasps> 아.
네, 돼지 가죽으로 만드는데 군화가 무겁고 뭐 우린 또 양말도 못 신게 하잖아요.
어. 아, 그치. 발 싸죠. 발 싸게 하라 해가지고 천으로.
네, 싸게 그러면 막 신고 난 그 발싸개가 막 한 군데 묵혀진 발이 더 아픈 거예요.
음. 음.
여기서 진짜 척 봐서 부러운 거는 네, 신발.
신발. 야.
아, 너무 부러운 거예요. 저 신발.
어, 진짜 신발은 날개인데.
네, 그렇죠. 발이 날개.
음.
네, 정말 군화도 어느 많이 멋있는 거 있어요.
음.
그리고 현재 일하고 있는 그 신고 있는 그 신발들을 보면 너무 탄탄하고 너무 좋잖아요.
음.
아, 그게 애 부럽더라고요.
음.
난 옷도 너무 멋있잖아요.
그렇지. 옷도 여러 벌 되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러니까 네.
여름에 따로, 뭐, 그 겨울에 따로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 북한에는 따로따로 주, 아, 주지, 북한에도.
북한도 뭐 동기복하고 하복 이렇게 네, 있습니다.
음. 그렇지. 하복이 있죠. 어. 근데 북한의 군복이랑 우리 대한민국 군복이랑 어제 뭐 원단이 다르잖아요. 아예. 그리고 멋스럼도 우리 대한민국 군복이 훨씬 멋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때요?
척 보면 아, 이건 진짜 군복이로구나.
음. 음.
이건 정말 이렇게 진짜 군인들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지금 현 시대 보면 그런데 북한군 군복은 보면 아직도 러시아식 그 이런 그 군복을 그대로 가고 네, 네, 가고 있으니까 조금 <laughs>
음. 아, 맞아. 옛날 러시아식. 예. 아, 나는 제일 웃기는 게 그 빵옷이 있잖아요. 호이국이 수준이 이게 바지 빵옷, 바지, 빵바지.
네. <laughs> 땅꼬바지.
바지가 내려오면서 엉덩이 쭉 타고 내려다 허벅지에서 이만큼 부풀었다가 밑으로 다시 내려오는 거. 그거 왜냐면은 북한의 남자들이 좀 미안하지만 체형이 좀 작잖아요.
네.
뭐 그런데 그 또 그런 체형에다 그런 바지를 딱 입혀놓으니까 이거 뭐 옆에하고 길이하고 뭐 별 차이가 없이 그냥 조금 보탠다면 그렇게 보이더라고.
그게 지금 그거는 없어졌어요. 그게 뭐 자재도 더 들어가고 그, 그렇게 하는 게 자재도 더 들어가고 네.
어, 그렇지. 그러니까 천이 더 들어가죠. 모자는 어때요? 여기랑 북한이랑. 북한의 군인들을 나는 진짜 웃기는 게 모자가 각이 없이 막 무너져가지고 무슨 뭐 누더기 하나 올려놓은 것처럼 관리를 안 하면 그렇게 되더만요.
그쵸. 이게 일반 병사들은 모사를 모사가 그냥 깔게 그냥 일하다가도 힘들면 그냥 모사를 탁 이제 깔고 앉아 있는 것이요.
아, <laughs>
그러니까 그게 부대가 어떤 부대인가에 따라 있고 그 사람이 어떤 직위에 이런 거에 따라서 하는데 제가 있을 때만 해도 모자가 거기입니다.
그니까. 어. 어.
그 사람의 얼굴입니다. 뭐 신발코가 첫째고 그 다음 모자예요.
아. 어. 신발코는 뭐예요?
신발코라는 게 신발을 우리가 지하족을 신으면 그 이렇게 신발 끝에 이렇게 고무물이 이렇게 쫙 올라오는데 그게 반짝반짝해야 되는, 네, 그게 첫째.
그 저게? 음. 예. 반지바 닦아내는구나.
네, 그 신발코가 반짝반짝한
아침마다. 그거 닦으면 뭐해? 맨날 흙바닥인데.
<laughs> 그래도 일단은 신발코, 다음 둘째는 목표하고 이게 우리는 굴 단추니까 그걸 첫째 달아야 되고, 네, 목표는 계속 가서 목표 기본 모자입니다.
닦고. 어. 뭐 단추. 어. 아, 목표를 계속 닦더만. 음.
모자가
어떻게 보면은 뭐 액세서리 같은 모자는.
그렇죠. 네, 그게 모자가 딱 틀이 잡히면 그 사람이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죠.
어. 아.
네, 이렇게 군복은 조금 좀 그렇더라도, 그러니까 모자에 신경 많이 씁니다.
어.
아마
그게 제가 웃기는 게 그 북한 군인들이 사실 이게 뭐 체격이 좀 작은 것도 있지만은 그 군복을 내줄 때 꼭 사이즈에 맞는 거를 내주는 확률이 거의 드물잖아요.
그렇죠. 네, 네,
사이즈가 있긴 하지만은. 근데 진짜 작은 사람인데 그, 그렇게 작은 군복이 없어서 큰 거를 입혀놓으니까 그냥 여기저기 다 접어가지고 모자도 얼굴은 요만한데 모자 이따만 <laughs> 올려놓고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앞을 겨우 보고 나 진짜 너무 웃기더라고 보니까.
네,
근데 그거마저도 자기 관리를 할 수가 없는 게 배가 고프니까 아유 그냥 <laughs> 대충 입고 다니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우리 대한민국 와서 보니까 야, 국군들이 나는 그 개구리 보고 팔 딱 걷어 올리고 요렇게 요런 모자 있잖아요.
네.
야, 그거 너무 멋있던데.
베레 모자.
예.
그런데 나도 다른 건 모르겠는데 여름에 이렇게 팔을 접잖아요.
음. 음.
북한이 안, 못 접어요.
못 접는다고 하더라고.
네, 그거 접는 게 너무 거기, 네, 멋있어요.
어, 어. 멋있지 않아요? 아.
멋있기도 하고 너무 좋긴 해요. 아, 멋있기도 하고 좋긴 한데, 아, 이, 여기서는 저런 또 자유, 자유랄까?
아. 음. 음.
저런 점도 있구나.
음. 음.
뭐, 뭐, 북한 같으면 접었으면 뭐 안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